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이 고민이실까요?
아, 네, 일진 하이솔루스고요.
네, 비중과 매수가는 어떻게 되세요?
19,500원에, 예, 19,500원에 5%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떤 점이 가장 고민이실까요?
아, 제가 이거 한 3년 전인가 구매를 했는데 쭉 안 보고 있다가 이제 올해 이제 뭐 5,000피, 4,000피 간다 해서 이렇게 보니까 한번 올랐다가 쭉 또 빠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 매도를 얼마쯤에 봐야 될지 이게 좀 추가 매수를 해도 괜찮을지 궁금해서요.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이 일진하이솔루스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3년 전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시네요. 또 중간에 안 보셨다고 하는데 <laughs> 전문가님은 어떻게 가져나가면 좋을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방금 제가 비중 <laughs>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맞아요.
예, 상담 가치가 별로 없다. 방금 이야기했는데 또 5%네요. 공교롭게도 <laughs> 또 5% 상담이 들어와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요. 그래서 똑같은 이야기를 또 할 수는 없는 거고.
아, 네, 조금 샀습니다. 예.
뭐라고요?
아, 예, 조금 제가 종목을 잘 몰라서 비중을 더 실으려고 조금 한 몇백 좀 조금 샀습니다. 예.
맞아요. 뭐 비중 더 실어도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예.
시청자님 주식을 잘 모르시잖아요. 그죠?
네네.
자, 아니에요. 주식 잘 아세요. 주식은 싸게 사는 거예요? 비싸게 사는 거예요?
싸게요.
좋습니다. 그럼 앞으로 올라갈 종목을 사는 게 좋을까요? 안 올라갈 종목을 사는 게 좋을까요?
올라갈 종목.
자, 그럼 올라갈 종목이라는 건 돈을 잘 버는 기업일까요? 돈을 잘 못 버는 기업일까요?
예, 잘 버는 기업인데 여기도 보니까 이제 내년에 흑자로 전환한다고 하던데.
자, 생각해 봅시다. 제가 내년에 키가 10cm 큰다고 하면 크나요? 안 크나요?
<laughs>
아, 제가 큰다는데 왜 안 믿으세요? 왜 웃으세요? 클 수도 있잖아요.
네.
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건 말뿐이잖아요.
<laughs>
그죠?
네네.
제가 내년에 로또 당첨된다고 하면 로또 당첨 돼요? 안 돼요? 아니, 될 수도 있는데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모르잖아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죠?
네네.
내년에 흑자 날 수 있다라고 하는데 흑자가 난다는 말입니까? 났다는 말입니까? 날 수도 있다는 말입니까? 나지 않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뭔 말이에요, 그게?
가능성도 있고 안 날 수도 있고, 네.
그러니까요. 기업을 하는 사람들은 흑자를 내고 싶을까요? 안 내고 싶을까요?
내고 싶죠.
내고 싶어요. 그러면 기업하는 사람들이 사업 설명회를 하거든요. 이건 증권에 이렇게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은 전부 다 해야 되는 의무적인 행동들입니다. 그럼 기업에 이제 사업 설명회를 하기 위해서 뭐 기업 IR 담당자가 나온다든지 회사 대표라든지 회사 고위직에 있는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우리 회사 적자 날 것 같습니다.
네네.
이러겠습니까? 내년 흑자를 위해서 포부를 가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업 설명회를 할까요?
그렇죠.
후자겠죠?
후자, 네.
그럼 그걸 보고 있던 기관 투자자들은 이 회사는 흑자가 날 거라고 함이라고 적을까요? 이 회사는 흑자가 날 거라고 자기들이 거짓말하고 있고 내가 봤을 때는 적자가 나 이렇게 할까요? 그러니까 내년에 흑자가 난다는 이야기는 전부 다 하죠.
네.
말이야 누구나 하죠. 흑자 날 수 있다는 이야기 누구나 하죠.
네.
그거를 근데 우리가 고지고대로 믿을 필요가 있냐 없냐에 대한 문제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 생각을 안 하시는 거예요. 시청자님은요. 그 요즘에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어리석은 것도 아니고 지식이 부족한 것도 아닌데 자기가 지식이 부족한 것 마냥 생각하고 TV에 나오는 이야기를 맹신해버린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그냥 뉴스에 나온 이야기를 내가 검증해보지도 않고 그냥 맹신해버린다. 그래서 그런 뉴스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를 듣지 말고 지금 어떤가를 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 어떤가? 적자가 나고 있는 기업입니까? 안 나고 있는 기업입니까?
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요. 적자가 나고 있는 기업이라는 게 전부예요. 흑자 전환을 하고 난 다음에 추가 매수를 해도 늦지 않은데 아직까지는 적자가 나고 있는 기업이라고요.
음.
그러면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기업인가? 글쎄요, 지금은 아닌 것 같죠. 거기다가 일진하이솔루스라고 <clears throat> 하는 이 기업 자체가 2차전지 쪽으로 엮여 있는데 2차전지랑 수소차, 뭐 수소탱크, 수소차 쪽으로 엮여 있다 보니까 전지차 쪽이구나. 그쪽이 지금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가로만 따진다면은 올라갈 가능성은 높아 보이긴 해요. 이건 저의 의견이죠. 제가 미래에서 온 게 아니니까, 그죠?
네.
그럼 그 의견을 믿을 이유가 있습니까? 아니면 조금 의심을 해봐야 될까요?
네, 좀 점검해봐야죠.
그러니까요. 그렇게 본다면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아니다라는 게 현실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추가 매수할 이유는 별로 없어 보이는 겁니다. 그럼 이걸 추가 매수하느니 차라리 지금 시청자님 갖고 계시는 기업 중에서 일진하이솔루스 말고도 다른 기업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 기업들 중에서는 올라갈 기업들도 그리고 돈을 잘 벌고 있는, 실제로 얘처럼 돈을 못 벌지만 내년에 돈 많이 벌 것 같아요가 아니라 진짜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기업도 있을 거예요. 그 기업을 추가 매수하는 게 훨씬 더 확증, 그러니까 확실히 검증된 거 아닐까요?
네.
그렇게 하는 게 투자지. 내가 몰라요. 몰라가지고 물어보려고요. 아니요, 안다니까요. 알고 있는데 외면하고 싶은 거고 그냥 고지고대로 믿고 싶은 거예요. 내년에 흑자 난다던데요. 누가요? 누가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생각을 조금 많이 안 해보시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비중 5%짜리 기업은 사실 상담받을 가치도 별로 없는 데다가 이 기업을 비중 늘려도 됩니까? 라고 아직까지 뭔가 멀은 것 같기 때문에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시청자님은 우선순위를 선택해야 되겠죠. 얘는 지금 흑자 전환된다고는 이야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아니고 되려면 좀 멀었고, 그리고 흑자 전환한다고 해서 바로 올라가는 거 아니거든요. 전환하고 난 다음에 이게 유지가 되는가 안 되는가 시장은 검증하기 때문에 한 1, 2년 동안 바닥에서 막 기어다녀요. 그러니까 그 정도 기간을 내가 투자해가지고 밑에서 막 빌빌거리고 있을 때 1, 2년, 3년을 물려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고, 기회비용 얘를 정리하고 난 다음에 오히려 돈을 더 잘 벌고 지금 괜찮은 기업, 검증된 기업들이 있는데 그걸 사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고 하는 교체에 대한 어떤 기회비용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업을 가져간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냥 팔아라 하고 싶은걸요.
그러니까 이거를 본전쯤 오면 그냥 바로 그냥 정리해버리셔가지고 기회비용이 아깝다.
네.
흑자 전환한다 하더라도 올라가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흑자 전환 되어 있고 이미 흑자 전환 해가지고 돈을 더 잘 벌고 있는 기업인데 주가가 안 간 기업이 있으니 그게 검증된 기업 아닙니까? 그걸 저는 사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라는 전략을 드리고 내가 들고 있는 다른 기업에 조금 힘을 쓰자라는 전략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본전 오면은 올라간다 하더라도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굳이 살 이유가 없고 추가 매수할 메리트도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본전 정리하시는 게 낫고 다른 종목에 조금 힘을 써보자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